시작해 볼게요. 시작해 볼게요. 앉아 계셔도 되고 서 계셔도 되고 그 자리에서 저희 손 허리 해주신 다음에 저희 목, 목 있죠? 목을 목을 옆으로 가셨다가 한번 제자리, 반대 옆에 가셨다가 제자리, 한 번 더 옆으로 제자리, 반대 제자리. 그 다음에요, 목을 앞으로 아래로 살짝 숙여주세요. 숙이신 다음에 제자리 뒤로 뒤로 오신 다음에 제자리 해주시고 요 한쪽 손을요 위로 들어주세요. 들어주신 다음에 쭉 옆구리 옆구리 쭉 한번 내리고 옆구리 쭉 쭉 천천히 천천히 해주시고 한 번 더 쭉 내리고 올려주세요. 그대로 내리고, 자, 이제 한번 올리셨을 때 쭉쭉쭉 멈춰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내려주시고 이제 반대 할게요. 반대. 반대도 자, 옆으로 위로 쭉 올리세요. 올리신 다음에 옆구리가 쭉 늘어나게 그대로 내리고 위로 쭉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쭉 그대로 내려주시고 위로 내리고, 자, 이제 한 번 더 올리실 때는요, 쭉쭉 옆구리가 옆구리가 늘어나신다. 쭉쭉쭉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세요. 내려주시고 우리 어깨에 힘을 살짝 한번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시면서 빼주세요. 어깨 힘을 한번 쭉 빼주셨다가 요 손도 손도 톡톡톡톡 털어주세요. 톡톡톡톡톡톡 털어주시고 털어주시고 다시 한번 어깨에 힘을 빼주시고 양손을 가슴 앞쪽으로 가슴 앞쪽으로 모아주세요. 모아주신 다음에 우리 가슴을 한번 쭉 펴주셔야 돼요. 가슴을 옆으로 보내시면서 양손 옆으로 보내시면서 활짝 활짝 다시 한번 가지고 오시고 옆으로 쭉 보내주세요. 쭉 가지고 오세요. 가슴 앞쪽으로 가슴 활짝 옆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오세요. 그대로 옆으로 쭉쭉쭉쭉 가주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시고 이제 이 손을요 앞으로 쭉 한 손 앞으로 쭉 보내주신 다음에 옆으로 옆으로 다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다시 앞으로 내려주시고 반대손, 반대손 앞으로 보내셨어요. 옆으로 쭉. 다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옆으로 보내셨다가 다시 앞으로, 옆으로 보내실 때는 우리 어깨가, 어깨가 뒤로 뒤로 갈 정도로 보내셨다가 앞으로 보내세요. 다시 팔 내려주시고 이제는 양손을요 가슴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아주세요. 모으고 옆으로 쭉 쭉 다시 모으고 옆으로 모아주세요. 모으고 옆으로 모으고 옆으로. 이제는요, 요 양손을 위로 한번 쭉 위로 위로. 우리 어깨 아프신 분들은요 쭉 안 피셔도 돼요. 살짝만 위로. 다시 한번 내려주세요. 내리고 다시 위로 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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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신 다음에 쭉 펴주시고 그대로 내려주세요. 우리 어깨 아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손 쭉 안 올리셔도 돼요. 그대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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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올리고 다시 내리고 올려주세요. 쭉 그대로 내려주세요. 내려주신 다음에 우리 양손을 양손을 한 발 이렇게 한 발 보이시나요? 앞으로 보내신 다음에 하나, 뒤로 보내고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이제 반대, 반대. 하나, 가지고 오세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두 번. 우리 지금 하시는 동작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실 텐데 손은 허리에 두세요. 허리에 두시면서 우리 엉덩이 옆으로 흔들흔들흔들 해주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으로. 자, 흔들흔들. 짜라라라라. 옆구리 천천히. 천천히. 반대. 자, 팔 옆으로, 앞으로. 반대. 자, 같이 모아주세요.
모으고 쭉 위로 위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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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반대. 자, 팔랑팔랑. 엉덩이 흔들어 주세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천천히. 옆구리 쭉. 반대. 자, 옆으로 보내시고 앞으로. 반대. 양손 모으시고 쭉 위로 위로 쭉 쭉. 자, 앞으로 앞으로. 자, 흔들흔들. 앞으로. 흔들흔들. 크게 크게 숨쉬기 숨쉬기 크게. 짜라라란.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한번. 자, 박수 한번 쳐주시고 그대로 우리 어깨 한번 굴려주세요. 뒤로. 어깨 굴리기 한 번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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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뒤로만 갈게요. 뒤로만. 뒤로만 가주시고 뒤로 가주시고 우리 이제 요 손을요 앞으로 앞으로 보내주세요. 앞으로 보내셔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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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신 다음에 우리 또 가슴을 이렇게 감싸주세요. 어깨를 감싸주세요. 감싸주신 다음에 옆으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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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흔들 흔들 해주신 다음에 한번 걸어주세요. 걸어주세요. 걸어주시고 옆으로 찔러주세요. 옆으로 찌를게요. 하나, 둘, 셋, 네 번. 이제 반대는요. 위로 높이 찔러드리, 높이 찔러요. 하나, 둘, 셋, 네 번 쭉 해주시고 다시 어, 어깨를 감싸고 감싸주신 다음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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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해주세요. 흔들, 흔들 해주시고 흔들, 흔들 해주시고 다시 한번 걸어주세요. 걸어주시면서 이제 우리 옆으로 한번 좀 달리기도 하고 그 걸어주실 텐데 옆으로 방향을 옆으로 하시면서 우리 신나게 가야 해 라는 노래 가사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옆으로 신나게 팔을 흔들어 주세요. 어느 분이 제일 잘하시는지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다시 반대로 반대로 가셔서 흔들어 주세요. 우와, 우리 구지마을 경로당 어르신분들 너무 잘하고 계세요. 다시 반대로 가셔서 우리 자, 요 손을요 엄지, 엄지척, 엄지척 해주시면서 가리켜. 나, 내가 제일 좋아. 다시 반대 엄지척 해, 주, 세, 요 해주시면서 우리 또 가슴을 한번 다시 감싸주시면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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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우리 또 순위를 찾아야 돼요. 순위를 이렇게 이마에다가 손 얹어주시면서 옆으로 찾아주세요. 반대 찾아주시고 다시 찾고 다시 찾아주세요. 찾고 찾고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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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로! 꽃이 필 때면 위로 아래로 가슴 순위 걸어주세요. 찌르고 반대 감싸고 옆으로 나를 울리게 걸어주세요. 자, 우리 달리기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위 찾아가야 해. 달리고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나는 가야 해. 순위 순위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찔러주세요. 본 적이 있나요? 감싸고 옆으로 내 이름은 자, 흔들, 자, 걸어주세요. 걷고, 걷고, 박수, 박수. 하나, 둘, 셋, 위로, 위로, 아래로 돌아온다던. 자, 감싸고 옆으로 돌아올 줄 모르고 찔러요. 찌르고 위로 감싸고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달 걸어가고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자, 순이 찾아 찾아 가야 해. 달리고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나는 가야 해. 순이 순이 찾아 가야 해. 달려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순이 찾아 가야 해. 후후. 달리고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후. 누가 찔러주세요. 사랑을 본 적이 있나요? 나는 세 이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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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고. 세 이름은 이름은 흔들흔들, 흔들흔들. 순이 흔들흔들, 흔들흔들. 위로. 후. 자, 아, 우리 어르신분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자, 요렇게 우리 율동이 끝나시면은 물도 드셔도 돼요. 물도 드셔도 되고 살짝 쉬어 가셔도 돼요. 쉬어 가셔도 되고. 제가 이제 우리 어르신분들과 함께 또 하실 게 있죠. 하실 할 게 있죠. 우리가 이렇게 무릎을 한번 두 번 쳐주세요. 무릎, 무릎 두 번. 박수, 박수 두 번. 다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하신 다음에 우리가 박수를 두 번 치시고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우리가 어깨를 한쪽씩 툭툭, 한쪽 어깨를 툭툭 쳐주시고 다시 반대쪽도 툭툭 쳐주시고 이제는 한쪽씩 한쪽씩 어깨를 툭툭 쳐주신 다음에 양쪽으로 양손을 툭툭 툭툭 쳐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무릎을 두 번, 어깨 한쪽, 무릎 두 번, 어깨 한쪽, 무릎 두 번, 어깨 양쪽, 무릎 두 번, 박수. 다시 해볼게요. 자, 두 번 무릎, 무릎, 어깨, 무릎, 어깨, 무릎 양쪽, 무릎 박수. 우리 세 번 다시 같이 가볼게요. 자, 시작. 두 번 어깨, 두 번 어깨, 두 번 양쪽, 두 번 박수. 아우, 너무 잘하고 계세요. 다시 한번 무릎, 어깨, 무릎, 어깨, 무릎, 양쪽, 무릎, 박수. 자, 다시 한번 무릎, 어깨, 무릎, 어깨, 무릎, 양쪽, 무릎, 박수. 자, 우리 지금 하신 거를 두 번 더, 두 번 더 하시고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재밌는 노래를 불러보시면서 같이 한번 할 거예요. 자, 무릎을 두 번 치시는 거예요. 두 번 어깨, 두 번 어깨, 두 번 양쪽, 두 번 박수, 두 번 어깨, 두 번 어깨, 두 번 양쪽, 두 번 박수. 우리 지금 이 하신 걸로 같이 부르시, 부르실 게 있어요. 퐁당퐁당 아시죠? 노래 퐁당퐁당 같이 하시면서 어느 분 목소리가 제일 큰지 제가 지금 다 듣고 있어요. 자, 같이 한번 노래 불러주시면서 같이 할게요. 퐁당퐁당 시작. 자, 아니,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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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시당 다시 한번 갈게요. 잠시만요. 잠시만. 다시 한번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짝짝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짝짝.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또 가셔야죠. 어때요? 좋으세요? 신나시죠? 같이 한번 또 가보도록 하셔야 돼요. 걷고 걸어주세요. 걸어. 걷고. 으쌰. 신난다. 걷자. 짜란 짠짠. 무릎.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자, 어깨 돌리고 반대. 천천히 반대쪽. 앞으로. 어르고 어르고 달래고 어르고 달래고 태우자 유모차 태우자. 반대. 내 사랑 저리 내 사랑 어부바. 무릎 치고 후! 터치 터치. 하나 둘 셋 넷. 양손 양손 양손. 무릎 박수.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부바. 자, 걸어주세요. 걷고 걷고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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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짠 짠 짠. 무릎 박수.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후후. 짠 짠. 자, 굴리고 둘 셋 넷. 반대. 헤이. 둘 셋 넷. 자, 반대로 둘 셋 넷. 앞으로 어르고 어르고 달래고 헤이 쭉 태워요. 후. 반대. 하나 둘 셋 넷. 저리 없는 내 사랑 어. 자, 무릎 터치 터치, 터치, 한 손, 한 손, 한 손, 한 손, 한 손, 한 손, 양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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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후후. 무릎, 박수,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어깨, 어깨, 앞에, 앞에. 무릎. 위로. 박수. 와, 우리 어르신분들 오늘 너무너무 신나게 잘해주셨어요. 잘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손 한번 툭툭툭툭 털어주시고 털어주시고 털어주신 다음에 자, 크게 한번 크게 한번. 자, 제가 요쪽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자, 그대로 숨쉬기 한번 가볼게요. 숨쉬기, 숨쉬기. 아래에서부터 손을 자, 위로 끝까지 자, 쭉 올려주세요. 그대로 자, 크게 시작. 아래에서부터 위로 쭉 쭉 올려주시고 숨 한번 쭉 숨도 쉬어주시고 다시 한번 아래에서부터 위로 쭉, 아이고 아이고 쭉 올려주세요. 자, 우리 한 번 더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그대로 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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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서 자, 오늘 수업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더 우리 신나게 신나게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